근데 낚시가 더 좋은 것 같은데.
그쵸?
아니, 왜냐면 지니님은 그거잖아요. 미끼에다가 그거.
날생선이요. 5개.
날생선 5개요? 날생선 5개? 여기요. 팀님 도박장 하기 싫으시면 이거 1 하셔도 돼요.
팀님, 도박장 좀 이용합시다. 잠시 자리를 비우겠다는데요? 안 되겠구만.
그럼 제가 해드릴게요.
<laughs> 아니에요, 못 믿겠어요. <laughs>
아니, 어차피 확률인데 왜 팀님한테만 그렇게.
그렇게 하지 말고 차라리 디스펜서에 넣어놓고 그게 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은데요.
아, 아직 0.3.1이기 때문에.
그거 베타빌드 통신 되던데.
아, 그거
아, 괜찮아요.
되죠?
아, 그죠.
되는데 이렇게 아침이 될 것 같아요.
팀님! 팀님, 도박장 안 하실 거예요?
아니요.
그러면 팀님이 편의점 하실래요?
제가 도박장을
네. 도박장 하신답니다.
근데 저 계속 성공만 두 번 해서.
이제 실패 걸릴 거예요.
오코님을 믿어볼까?
저를 믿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팀님 도박장만 하시지 말고 편의점 해도 돼요. 어? 광물 종합 세트 뜨셨네.
근데
어떠네?
이 종합 세트가 너무 틀보리 하나이기 때문에.
더 상향돼야 된단 말인가요?
아니요. 아, 이거 다이아 인챈트 떠야 되는데.
그럼 낚시해요, 낚시.
그럴까요?
아, 효율 3 있었는데. 아, 효율 3가 있는지 모르겠네.
일단 팔게요, 좀.
네. 아, 이거 개수 안 맞는 거는 가져가셔야 돼요.
8개. 이렇게. 금이랑 철이랑.
아, 금이랑 철이랑 해서 8개?
네, 다이아 5개.
아니, 딱 맞춰서 해달라니까.
딱 맞췄다니까요?
다이아 5개가 아니고 4개인데요. 아, 그리고 그러면 또 이렇게 딱 2개 아직 가져가지 마세요. 2개, 1개, 1개.
연꽃잎 4개.
여기요.
영꽃님 안 파세요?
아, 팔아도 돼요?
네. 한 개면 값이 적게 나가지만 많으니까 값이 많이 나갈 수도 있죠.
네, 4개요.
처음 보는 물건은 비싸게 팔 수 있어요.
아, 이거 뭔가요, 이거?
팀님 일로 와주세요. 도박장.
저 슬라임볼 넣는 다음에.
가져갔나 보죠.
가져가셨어요?
네.
이거 아이템 다 빼주시고 영권님 주세요.
팀님?
거기다가 한정판.
슬라임볼 하나 가져가세요. 그럼 여기요.
팀님 빨리 드세요.
두 개예요.
도박장 지금 넣었어요.
여기다 안장, 드래곤 안장.
제발, 제발.
또?
쟤, 50, 쟤 40개 넘었다고.
아니, 안장하고 영꽃님 해가지고 두 개라니까요.
40개 넘었다고 제발, 제발 살려주세요.
저 튕겼어요.
튕겼어요?
네, 다시 들어가요.
너무 복잡해요. 그럼 애플님은 도박을 성공하셨. 몇 개 넣으셨어요?
21개요.
21개 넣었다고요?
네.
설마.
진짜요.
설마!
진짜요.
실패하셨는데, 이거? 21개?
아, 뭐,
그럼 흙 21개가 넣어졌나요?
9개요.
아.
아휴.
흙으로 농사장 넓힐 수 있어요. 차라리 21개로 다른 시스템을 사시지.
날생선 5개요.
아, 그러려고 했는데, <laughs> 레고님이 도박하시라며요.
아, 조용해, 조용해요.
날생선 5개요.
날 생각나 할게요.
방금 동물 죽이는 거 목격했는데 신고할까요?
어쩌라고요? 어쩌라고요?
슬라임 하나 주세요.
어쩌라고요?
신고 안 할게요.
죽일까요?
아니요.
가세요.
아, 잠깐만. 슬라임 하나 안 가져왔는데.
아, 여기서 죽을래요?
어?
아니면
폭력?
죽을까요? 죽으실래요?
마음 끌어당기기? 죄송해요.
아,
나 진짜 싫다.
죽으실래요?
완전 좋은데?
네, 죽을래요.
와우, 연어 5마리요.
<laughs> 네, 죽을래요.
해볼까?
싫어요.
해볼까? 해볼까?
싫다고. 나 21개 잃어버렸다고.
아, 존칭 써주세요.
연어 5개.
연어 5개?
네, 여기요.
네.
제가 앞에다 슬라임 모습 적을수록 확률이 더 높다고
그럼 따로 나눠서 하시면 되겠구만.
안 봤어요.
저기요, 저 도박이요.
못 봤어요.
저 도박이요. 저 도박, 도박.
네, 목소리 낮춰주세요.
나오는데. 원하는 슬라임볼 개수를 넣으면 안 되고요.
그만 마음을 읽어요. 아, 막대기는 왜 나와.
아, 상자 안에 좀 넣어놓고. 아니, 잠시만요. 좀 믿게요.
책, 제발 책, 제발 책.
몇 개 나오실 건가요?
용병 시스템.
행운책, 행운책.
슬라임볼 한 개의 용병 시스템.
이게 뭐죠?
만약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구역이 있으면 용병이 거기를 해가지고
5개요.
용병 부족할 텐데요. 한 명당 한 명으로 하죠.
아니, 그니까요. 제가 편의점도 하면서 용병을 할 건데요.
몇 시간이요?
오! 10개다!
아니에요.
와, 도박 성공! 5개인데 10개 됐다.
이벤트 기간입니다.
조용히 해주세요.
아니, 이벤트 기간이 21.
놀리시면 죽습니다. 가세요. 남의 구역 넘어왔다. 슬라임볼 한 개.
아니, 뭐.
<laughs> 하나. 죽을래요? 슬라임볼 한 개 내놓을래요? 이 상자에 슬라임볼 한 개 더요. 가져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죽을래요보단 돌아가실래요가 더.
줘.
네, 드릴게요.
네.
다음부터 그러시면 님은 죽습니다, 그냥. 아셨죠? 네.
네.
제발 행운 5만 떠줘. 행운 아무거나 떠줘, 제발, 낚시야.
대리 인챈트 하세요.
행운 팔까요?
대리 인챈트.
대리인센터 할 수 있어요?
네.
슬라임볼이 없다고요.
잠깐만요. 슬라임볼 3개.
다 애플님을 위해 다 바꾸는구만. 이거 뭐야, 아니.
아, 원래 슬라임볼 3개예요. 대리 인챈트가.
그냥 낚시 게임이나 해.
원래 대리 인챈트가 슬라임볼 3개예요.
대리센터 안 해요.
다이아 하나에 이거 3개에다가 이거 3개 해줘가지고 슬라임볼 하나만 해주면 안 돼요?
안 돼요. 아, 다이아하고 에메랄드는 같은 부류니까 슬라임볼 하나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다 섞게.
네.
날 생각.
김님 화내시지 마세요.
하는 거 아닌데.
아까 울라고 했어요.
울라고 한 거 아니에요.
울라고 한 거 다 봤어요. 네, 킴님 말하세요.
아니에요.
애플님 도박장 좀 진행해주세요.
싫은데.
많이 이용하면 VIP.
나 해야지.
저 3번이나 했는데 VIP가 안 됐잖아요.
5번 정도 하면 VIP.
알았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VIP가 되면 확률이 높아지는데.
자, 저요. 저 도박할래요. 도박, 도박, 도박 좋아.
저러다 또 망하지.
두 개 도박이요.
아니야. 세 개가 나아. 몽타나 뛰어.
이거 악플 수준인데 그냥 악플? 이거 그냥 악플 수준.
도박 중독.
이거
<clears throat>
도박 중독되는 비교.
중독자와 악플의 싸움인가? 악플로의 싸움.
야호! 네?
도박.
두 개 넣는데 왜 두 개를 줘요?
마음으로 말하세요.
죄송합니다.
마음으로 말하세요. 화성하지 마시고 상대방은 기분 나쁠 수도 있잖아요.
제가 계산을 잘못했습니다.
아, 악플을 달으라고요?
아니, 두 개를 줬다고.
만약에 흰 동그리 걸렸는데, 와, 흰 동그리 걸렸다. 구역 넘어갔다. <laughs> 하나 주세요.
아니.
규칙은 규칙이죠. 아까도 그러시는데.
제 구역 넘어갔어요?
네, 하나 주세요.
그리고 제가 두 개를 내가지고 두 개를 주니까 제가 말한 것 뿐인데 왜 그걸 환원성이라고 생각하는 건지.
네. 알았어요.
이건,
네, 제가 경솔했습니다. 어쨌든 슬라임볼 하나 넣어, 아, 네. 남의 구역 넘어가면 말했다시피 슬라임볼 하나 넣어주세요.
더 받으셨어요. 차라리 디스펜서로 하는 게 낫겠다고.
이건 불법 도박이 아니에요. 아, 그럼 도박.
마음 도박이잖아요, 마음 도박.
어디 계시죠?
이따 제가 지니님보다 높아지면.
저 슬라임볼 64개 도박했습니다.
흙 64개.
선물죠?
<laughs> 흙 64개. <laughs>
슬라임볼 64개 받으면 흙 몇 개 드려야 되나요?
네, 실패한 건 알겠습니다.
몇 개 드려야 돼요?
아,
64개요.
흙은 무조건 한 개입니다. 실패하면.
저 왜 흙 9개나 주셨어요?
아, 서비스죠, 서비스. 농사하라고. 실패해서 마음 아프니까.
그래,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하자.
이거 누군가가 저를 때리는데.
아, 안 주셔도 돼요. 어차피 저 혼자 힘뽀?
오, 인챈트 북 힘뽀. 네, 그 활 다시 주세요.
왜요? 이미 활을 주면 안 돼요.
힘뽀.
힘뽀 후하게 쳐드릴 수 있는데.
힘뽀. 네, 팔게요.
네.
나 도박하면
2개. <laughs>
슬라임볼 4개 드리겠습니다.
와후.
저기 건너편 마을에 힘뽀책이 아주 유행이거든요.
도박?
50개가 최고급 낚싯대죠.
네.
와, 광물 종합 세트다.
아니요.
미끼 X죠.
네니.
네, 사야지.
저 광물 종합 세트 걸렸어요. 근데 이거 팔아봤자 돈이 안 돼요.
네. 아무리 하야죠.
안 돼요. 상향이에요, 지금.
그대로 가도.
아, 그래. 그대로가 좋아요. 응.
아, 근데 이거 딱 밸런스 맞는데?
더러운 데 다 상향.
아니, 근데 원래 그냥 낚싯대로 하면은.
네, 죄송합니다. 이상한 소리가 들렸네요.
다이아! 안 돼.
대리 인챈트 해가지고 행운 걸리면 대박이잖아요. 대표님.
지금 금 8개 모았어.
레프님? 레프님?
네.
오, 흰동가리요!
자, 편의점으로 좀.
아니, 줄 서세요. 줄 서세요.
네, 애플 뒤에 저입니다.
지니님 새치기.
지니님.
조용히, 잠깐만요. 애플님 무엇을 원하시나요? 네? 애플님 무엇을 원하시나요? 이거요?
에메랄드 4개, 금 8개, 돌 한 세트 3개요.
잠깐만요.
그러면 6개, 7개, 8개네요.
그러면 6개에다가 7개, 8개.
8개.
네, 여기 있습니다. 네, 그 다음 손님 누구시죠?
접니다.
네, 팀님 무엇을 원하시나요?
저는 황금 갑옷이 필요한데 얼마죠?
황금 갑옷? 아, 그냥 운영이가 드릴게요.
제 21개를
아, 네.
나중에 말하세요.
사시려고.
지니님 무엇을 원하시나요?
흰동가리.
흰둥가리?
를 원해요?
저 금갑옷.
4개요. 흰둥가리 넣으세요. 4개 드릴 테니까. 아, 3개요? 4개요? 몇 개라고 써있어요?
동가리 4개라고 써있어요.
흰동가리 한 개, 슬라임 볼.
아, 3개구나.
주세요.
힘뽀보다 못하니 진짜 미쳤다.
금갑옷 좀.
네, 드릴게요. 잠깐만요. 대리 인챈트 하세요, F님.
아, 줄을 서야 되면서.
아, 드릴게요, 지금. 손님 없으니까.
아, 그래요? 그럼 대리 인챈트.
네, 다이아 곡괭이.
네.
주세요.
낚시만 해주세요.
낚싯대요? 대리 인챈트라니까요.
낚시해주세요. 아, 인챈트?
아, 낚싯대 인챈트?
아, 대리 인챈트.
낚싯대 인챈트 아니면
뭐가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광물이 주 직업이잖아요.
네, 광물 인챈트. 아, 근데 다이아 곡괭이가 내구성이 별로 없어요.
그럼 어떡해요?
다이아 곡괭이를 슬라임 볼 3개.
아, 그럼 다이아 곡괭이 드릴게요.
아, 맞다. 대리 인챈트는 그냥 아무거나 3개 주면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럼 다이아 곡괭이 인챈트.
그럼 슬라임 볼 3개 넣으세요.
맞습니다.
네, 다이아 곡괭이 인챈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인챈트 테이블로 돼요?
아, 보지 마세요, 제 거.
지니님 어디 가셨나요?
전 봐도 됐죠?
네.
지니님?
지금 홍보 기간이라서 슬라임 볼을 드리면 그 홍보한다면서 슬라임 볼을 드립니다, 팀님이.
지니님?
네?
저 여기, 잠시만요. 아, 죄송합니다.
아, 여기서 되네.
제발.
왜요? 물고기 다 사줄게요.
여기 유튜브가 있습니다.
물고기.
이득 아니에요? 광물 빨리 캐니까.
하나 더 하겠습니다.
아, 네.
진이님, 어디 가세요?
네?
하나는 낚싯대요. 하나는 낚싯대, 하나 타고 하나 낚싯대.
아, 낚싯대요? 6개 그럼 총?
네.
예, 슬라임 볼 먹으세요.
6개 넣습니다, 지금.
아, 죄송.
잠깐만요.
도박장 좀 많이 이용해주세요.
네, 많이 모으면요. 누구 때문에. 아니다. 죄송합니다.
슬라임볼 6개를 끊어주세요.
초심으로 돌아가서 초심으로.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제가 레벨을 모르겠네요.
애플씨?
네?
애플씨. 편의점 밑으로 좀 내려와 주시죠.
아니, 그냥 도박 한번 해볼게, 그럼.
잠시만, 제가 홍보용품을 준비해 있는데.
네, 애플님 대리 인챈트는 다이아곡갱이 효율4 낚싯대 미끼2입니다.
저기, 애플님.
이득 아닌가?
네.
효율4는?
네, 슬라임 볼 2개 먹으세요.
왜요?
네, 일로 오세요.
진님이 왜요?
도박합시다.
특별히 애플님에게는 2개 줬어요.
이거 성공하면 3배 막 이런 거 없네.
많이 이용해주세요.
네.
VIP 고객님들은 성공하면 3배로 가능하게 되겠죠?
저 4번이나 했어요.
아니요.
지금 4번째예요.
네, 많이 이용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애플님 효율4 어떠세요?
미끼 투면 잘 걸리나요?
네, 입질이 빨리 와요.
안 걸려. 그치. 안 되겠군. 난 광수 인생으로 살겠다. 효율 4의 힘을 보여주지.
아, 죄송해요.
오, 와우, 판타스틱인데요? 응? 아야, 아야, 아야.
어떻게 대리 인챈트 마음에 드시나요?
네, 마음에 듭니다.
진이님.
홍보 너무 많이 하진 않아도 돼요.
네. 명함입니다. 명함 좀 주세요.
나중에 5개 말씀하세요.
말벨론 5개요. 상자 안에 넣어주세요.
넣었습니다, 슬라임볼.
최고급 낚싯대는 인챈트가 어떻게 되죠?
최고급 낚싯대요?
네.
잠시만요. 최고급 낚싯대는 스택이 내구성 5, 바다의 5, 미끼 10입니다.
어.
사실 건가요?
아, 네, 50개 뭐예요?
최고급 낚싯대 50개 아닌데요.
50개요?
25개입니다.
나중에 살게요.
네.
최고급 낚싯대가 최고죠.
네, 가장 높습니다.
네, 제 명함.
여기요.
네, 슬라임볼 25개와 최고급 낚싯대
이게 명함인가요?
네.
드리겠습니다.
네, 많이 이용할게요.
광부와 어부의 싸움인가?
지금 가서 달리면서 연어 5개요.
연어 5개요? 네.
벌써 모았어요?
아, 원래 3개 있었는데.
응. 근데 벌써 두 개를 모았어요?
네.
바꾸고 나서?
네.
안 쓰시는 물건들 다 파실 수 있습니다.
오? 그러면은 이거 완전 좋은 낚싯대. 고급.
어디?
네.
어? 왜 이렇게 좋아, 스택이? 5개 쳐드릴게요.
오호. 그 다음 용의 안장.
너무 좋은데, 스택이? 용의 안장? 용의 안장?
그래, 용의 뼈다귀.
용의 뼈다귀?
그 다음에 용의 얼굴.
용의 얼굴?
총.
물병 드릴게.
물병.
물병? 뼈 드릴게.
<laughs> 손해인데? <laughs>
아, 너무. 애플님도 안 쓰시는 제품 파실 수 있습니다.
국민님, 슬프신가요?
네.
도박장으로 오세요.
싫어요.
도박장으로 오시면 확률은 좀 더.
아까보다 이게 더 돈 벌기 쉬운데. 어? 내구성 3, 바다의 물 3.
뭐가요? 낚싯대요?
낚싯대요, 네.
아, 그럼 좀 후하게 쳐드려야죠.
여기요. 이 고급을 파면 몇 개예요?
어디요?
고급을 파면 몇 개 주나요?
저 VIP 고객이죠?
고급을?
5번이니까.
열, 한 20개?
이거 5개요. 양손
원하시는 대로 3배, 4배로 해주시죠. VIP니까.
VIP니까. 네.
근데 도박장에 너무 성공만 많으면 안 됩니다, 손님.
저 지금 실패, 완전 실패했거든요.
좋은 대우를 해드려야죠.
VIP.
그거 세 개요.
어디게요?
이거 수류탄 가져가실까요?
아, 이제, 네, 1일차 종료되었습니다.
이거 뭔가요?
그거 세 개 주세요, 일단.
아, VIP 2개니까 특별히, 네.
아, 서비스? 아, 감사합니다.
네, 이제 1일차 종료되었습니다.
서비스.
네.
1일차 다 중앙으로 모여주세요.
잠시만요. 제 슬라임 볼은요?
네?
제 슬라임 볼은요?
왜 그러시죠?
네. 슬라임.
또!
왜, 아니, 상황이 뭔가, 아, 지니님 행동 멈춰주세요. 상황이 뭔가요, 지니님? 네? 자, 중앙으로 모여주세요. 끝났습니다. 1일차 빨리요.
네.
바다의 소리, 여보신 소리 느끼고.
중앙으로 모여주세요. 네, 재밌게 보셨나요? 그러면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2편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안녕.